근데 저는 같이 하승수 공동운영위원장 아, 네, 하승수 공동운영위원장이 반년 동안 심사숙고해서 준비한 결과물이 이겁니다.
그럼 반년 동안 심사숙고해서 준비했다는 거네요? 음.
선거연합정당은 가짜 정당입니다.
음.
위성정당이에요. 국민들을 속이려고 유권자를 속이려고 각 당 그냥 그대로 존재해놓고 비례 따로 뽑아가지고 위성정당 가짜 정당 하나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 위성 꼼수 연합정당이랑 더불어민주당은 합당 못하잖아.
정말 이 더러운 얘기를 정말 당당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 게 난 너무 놀라워. 우리가 한다고 해서 거기서 너무 정당한 정당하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너네는 합당 못하잖아.
우리가 안 하, 우리가 결국 안 할 수도 있잖아.
어?
방송국
구석!
토론왕 방토왕.
방토왕.
뭐 기사를 보면 이인영 원내대표 등 5인의 핵심들이 마포의 한 술집에서 심상정과 함께하면 똥물에 뒹구는 것이다.
음.
이런 발언, 아 어떻게 선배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지? 말도 안 하고.
술집 회동에서 그 얘기를 했냐 안 했냐 지금 여기서 중요한 얘기가 아니죠.
음.
지금 민주당과 진보정당이라고 본인을 얘기했었던 그 몇몇 정당들이
결국에는 맞아요.
네.
위성정당을 만들겠다고 나선 이 꼴 자체가 문제적이라는 겁니다.
옳소, 옳소, 옳소,
근데 저는 거기에 그린지예로서
선거연합정당이에요. 여러분 위성정당이 아니고
옳소.
선거연합 선거연합정당은 가짜 정당입니다.
완전히 완전히 다른 플랫폼. 네. 음.
위성정당이에요. 국민들을 속이려고 유권자를 속이려고 각 당 그냥 그대로 존재해놓고 비례 따로 뽑아가지고 위성정당 가짜 정당 하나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미래통합당이 이
그렇지 않습니다.
비례정당 지금 지 사회자가 말을 하고 있잖아요.
일의 근본 원인입니다. 미래통합당이 지금 이렇게 나서니까
혹시 레이싱 뛰고 오는 거 RPM 초반에 너무 올라가 있는데 <laughs> 어, 기어 넣기 전에 악셀 밟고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아 근데 저는 너무 참담해요. 너무 저는 너무 참담해. 제가 사실은 녹색당에서 반, 반년을 넘게 이것 갖고 싸웠어요.
네.
근데 이게 드러나 수면 위로 드러난 건 최근이죠.
음. 음.
근데 저는 같이 하승수 공동운영위원장 아, 네, 하승수 공동운영위원장이 반년 동안 심사숙고해서 준비한 결과물이 이겁니다.
그럼 반년 동안 심사숙고해서 준비했다는 거네요. 음.
하승수 공동운영위원장은 녹색당을 창당하고 지난 2년 동안 비례민주주의 연대라고 하는 시민단체에서 선거제도 개혁을 위해 싸웠었던 사람입니다.
음. 음.
근데 그 선거제도 개혁을 싸웠었던 사람이 위해서 싸웠었던 사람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가 통과되고 나서 바로 위성정당을 만드는데 참여했어요. 그것도 당 대표 자격으로 당 대표임에도 불구하고 발긴대에 가서 자기 이름 연서명하고 조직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전에 지금 녹색당 말고 다른 정당을 만나러 제안하는 그 모든 자리에 하승수 위원장이 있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제가 확인했습니다.
나쁜 사람인 거죠.
지금 진보 정치의 망조를 한국 유권자들이 다 보고 있다고 생각해요. 저는 조국 사태가 보여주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 한국의 이 기득권 진보 기득권 세력들이 386 세대, 세대들이 어떻게 한국을 망치고 있는 거를 잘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게 녹색당에서도 똑같이 일어났어요.
그럼요. 과연 민주당이 이 비례정당, 뭐 선거 연합이 됐든 연대가 됐든 뭐가 됐든 본인들이 꼼수라고 비판했던 그 비례정당을 만들어서 총선 판도를 과연 흔들 것인가? 눈빛이 되게 흔들리네.
그래서 하승수 변호사가 이 칼럼을 썼어요. 이 96년에 뉴질랜드에서 그 녹색당을 중심으로 다섯 개 정당이 함께 선거연합정당을 만들어서 원내 진입했다. 2011년에 고 노회찬 의원이 비례 연대 또는 총선과 대선 이대로 하면 불리하니까 연대 의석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칼럼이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한겨레 기사에. 그렇기 때문에 정의당에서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다라고 하지만 상상할 수 있는 일이고.
그래서 예를 들어 성, 뭐 위성, 뭐 비례 정당이 하나가 있어요. 그다음에 녹색당, 뭐 그다음 민주당 뭐가 있어요. 그럼 유권자들은 위성 정당을 뽑는 게 아니라 그 당을 뽑습니다. 근데 지금은 이게 뭐죠? 그런 제도 전혀 없이
음.
음.
각 당이 가짜로 정당 하나 만들어서 비례 하나씩 보내는 거예요.
음.
유권자들은 내가 어느 정당에 무슨 정책을 믿고 투표해야 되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깜깜이 공천을 하는 거, 야합해서 공천하는 것 예전이랑 밀실 공천 똑같아요.
음. 음.
국민이 그 녹색당에 몇 프로 줬는지 민주당에 몇 프로 줬는지 어떻게 알아요?
음.
자기네들끼리 비례 의석 무슨 이심전심.
이심전심이죠. 말로 해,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라는 과자가 몇십 년째 대한민국을 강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 선거연합정당은 처음부터 연동형 비례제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연비제를 하겠다고 했던 사람들이 그걸 회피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 그리고 여기에 표를 넣으면 내가 녹색당에 표를 넣는 건지 민주당에 넣는 건지 다른 진보 시민단체에 넣는 건지 내 표가 어디로 가는지 국민들 입장에서 되게 헷갈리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랜덤 박스의 재미죠.
그러니까 굉장히 어려워지는 거예요.
대한민국 게임을 전 세계 게임을 지탱하고 있는 내가 넣었는데 어 여기 정당의 정책에 걸릴 수도 있고 저기 정당의 정책에 걸릴 수도 있고 한 1타 한 10피 정도가 되는 거예요.
그 랜덤 박스 명품 시계 준다고 광고해놓고 뽑으면 전부 다 3만 원짜리 동대문 시계 나오는 그런 랜덤 박스 정당이 되는 겁니다.
<laughs> 음. 그 시계도 하루에 두 번은 맞습니다.
네.
근데, 근데 정치가 도박이면 안 되죠.
예.
그러니까 아.
정치는 정치입니다.
결국 이제 유권자들이 판단하실 거라고 보고요. 과연 정의당 없이 했을 경우에 국민들의 판단을 받을 수 있을까? 저는 그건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이 남아 있고 저는 결국 정의당이 안 한다라고 하면은 안 하는 게 좋다고 봅니다.
정의당이요?
예, 한 정당이라고도 빠진다라고 한다면 아니 아니요.
지금 정의당을 압박하시는 겁니까?
그것이 아니라
민주당이나 진보 진영에게 총선에서 진짜 큰 악재일 거예요. 민주당 입장에서는 최소 8개는 챙겨야 되고, 왜냐면 이거 안 해도 병립형에서 8개 가져갈 것 같으니까. 그러면 나머지 정당들은 우리가 들러리만 서는 거 아니잖아요. 연동형에서 우리 1번 넣어줘, 2번 넣어줘. 이 공천권 가지고 지분 싸우고 중간에 군소정당 하나가 야 우리 안 할래. 이거 너무해. 민주당만 좋은 일이야. 뛰쳐나가고 이러면
음,
어, 지금 여기서
국민들
있는데 뭐 대통령 경찰이 하면 되지.
주, 여기서 중요한 지점이 비례 후보자들을 뽑는 거잖아요. 비례 후보자들이 각 당으로 돌아가게끔 지금 계획을 삼고 있어요.
음.
근데 비례 후보자들은 탈당을 하면 무, 그 국회의원 자격이 상실됩니다.
음.
그 당에서 제명을 시켜서 나가야 돼요. 이것 또한 꼼수입니다. 우리가 출당 조치 나중에 해야 되고 당으로 돌려보내야 되고 그러면 뭐, 어, 돈도 쪼개고 막 이런 논의가 추, 추후에 구체적으로 있을 텐, 구체적으로 있을 텐데 진보 정치라고 하는 것도 이렇게 거짓말과 가짜로 사기로 점철된 것을 보면 전 너무 참담하고요.
카드 색깔 다 빨간색으로 보이는데 내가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진짜 그냥 이대로만 간다라고 했을 때 미래한국당의 꼼수 때문에 국회의장도 뺏기고 하반기 국정 운영이 전부 전 마비될 수도 있다라고 보거든요. 법사위원장 하나만 자유한국당이 가져갔다고 해서 그 법사위에서 걸린 법안들이 몇 개나 됩니까? 유치원 3법이라든지 민식이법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통과가 안 됐거든요. 실제
도둑질에 도둑질로 대응하면 안 됩니다.
아니 미래통합당이 도둑질을 했다 그래서 민주당이랑 진보정당이 도둑질을 해야 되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강도질로 대응해야 합니다.
그럼 똑같이 범죄자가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대학교 1학년 정치외교학과 학생의 얘기예요.
서울시장 출마한
아니
아 맞네.
사람한테 어?
아 죄송합니다.
사기치는 게 현실 사기치는
현실 정치를 모른다고?
아 죄송합니다.
게 현실 정치입니까? 네, 뭐라고요?
서울시장 출마한 사람한테 정치를 모른다고 하니까 제가
안 나왔고 네네네.
죄송합니다. 정정하겠습니다. 네.
화나가지고 예.
그리고 저희가 제가 온라인 사이버대를 나와가지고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사과하세요.
근데 그걸로 비판하지 마세요.
아니, 아니 그런 아, 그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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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얘기하지
지금 한 명 비한 거야? 와.
한 명, 한 명 마음의 상처.
않았어. 아, 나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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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니야.
미래통합당 위성정당을 없애세요. 그리고 이 모든 논의를 중단시킵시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위성정당이 있는데 솔직한 위성정당과 비겁한 위성정당인 거예요.
네.
제가 말한 거는 우린 처음부터 하겠다고 했어요. 미래통합당은.
우린 이제 결국 나왔죠.
어, 미래통합 더불어민주당 지도부가 이 공수처 검찰개혁 조국 사태 여론에 말린 것 같아요.
우리 예.
그거 통과시키려고 연동형 비례제 4 플러스 1 되면 이 사단이 날 걸 미리 예상했어야 되는데 이 상황에서 근데 이걸 피하려고 다시 꼼수 부리면서 연합하면요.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민주당 선거 더 망합니다. 지역구에서 표 더 떨어질 거예요.
결국은 3월 15일까지 다 만들어야 됩니다. 시간이 너무 촉박 촉박합니다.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이렇게 진행하는 것은 전 매우 민, 민주적이지 못하고 그런 면에서는
번개불에 콩 볶는 거는 굉장한 능력입니다. 인류 그 어떤 사람도 해내지 못했던.
아 자꾸 수준 떨어져.
알겠어요.
할 말을 할 수가 없어.
제가 혈액순환이 안 돼서 그래요.
아까 아까 그린지예가
이 얘기를 하는데 내가 너무 힘들어. 오랜만에 다시 조 전 장관 인사 청문회 얘기하는 것 같아요.
아까 미래통합당이랑 미래한국당은 합당할 거예요. 당대당 통합. 그런데 이 위성 꼼수 연합정당이랑 더불어민주당은 합당 못하잖아.
정말 이 더러운 얘기를 정말 당당 아무렇지도 않게 얘기하는 게 난 너무 놀라워. 우리가 한다고 해서 거기서 너무 정당한 정당하게 얘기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 너네는 합당 못하잖아.
우리가 안 하, 우리가 결국 안 할 수도 있잖아.
어?
근데 이거를 당대랑 통합할 거라고 너무 당연하게 얘기하는 거는 아니지 않아요?
우리는 할 거야. 미래통합당이랑
우리
지금 심각하게 할 겁니다.
연합정당이랑 더불어민주당 합당 못하잖아요. 민주당 출신들은 제명시켜서 민주당으로 보내고 녹색당 제명시켜서 보내고 또 진보정당 어디 제명시켜서 보내고 일일이 셀프 제명을 해서 이 당을 거의 이 유- 뭐라 하죠?
음.
이거를 사지를 다 절단시켜야 돼요.
음, 연동형 비례대표제라고 하는 것은 소수의 국민의 유권자의 의견 또한 국회 안에서 반영될 수 있도록 법 제도를 바꾼 거예요. 선거법을 바꾼 거예요. 전 타당이지만 정의당의 소신 믿습니다. 한국당, 에, 그, 미, 그 뭐죠? 미래통합당, 민주당 다 소신을 잃었어요.
근데 이게 저는 기본적으로 운동권 선후배인데 어떻게 심상정이랑 같이 하면 똥물에 구른다는 말을 할 수가
아, 똥물 얘기 그만해.
아니, 운동권 선후배 이게 뭔 상관입니까?
있지? 나는 나는 사석에서 그런 말 안 해. 그리고 정치에도 도의가
아니, 아니, 근,
허재랑 서장훈도 싸웁니다.
있지. 어, 정치에 도의가 있 인간적인 예의가 있어야 될 거
아니, 근데.
아니 선후배랑
아니야. 어?
오늘 완전 싹
선, 선후배라고 안 싸우는 게 어디 있습니까?
아니 지금 불리한 주제가 시간 때문이라도 저는 이 연합정당이 성공할 수가 없다고 봐요.
방토왕.
근데 민주당 지도부는 계속해서 의견을 좀 잘 안 내고 있고, 근데.
등 떠밀어 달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예.
아니 아니 아니.
그런데 지금 블루가 이야기하시는 바로, 아니, 블루가 이야기하시는 바로는 좀 얘기가 다 된 것 같아요.
자기네들이 만들면 어쩔 수 없다.